며칠 전에 우리 엄마가 진짜 어이없는 사건이 있었거든요. 모르는 전화로 모르는 번호로 따랑따랑 따랑따랑 전화가 온 거예요. 그래서 우리 엄마 받았어. 여보세요 하고 받았어요. 아, 네, 안녕하세요 고객님 시작한 거예요. 고객님 어디세요? 그러니까 아, 저희는 어디 어디 어딘데요. 제가 고객님한테 공짜로
공짜로.
샘플 화장품을 보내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저한테 왜요? 이런 거죠, 우리 엄마가. 저희가 화장품을 너무 잘 만들어서 그냥 그 샘플을 보내주려고 하는 거래요. 아, 그냥 뭐 샘플만 보내준다는데 뭐 크게 벌 거 있나 하고. 그래서 아, 그래요, 그럼 보내주세요 이런 거죠. 주소 어디세요? 이래가지고 이제 주소 불러준 거죠. 며칠 있다가 왔어. 근데 진짜 화장품 샘플이 왔어요. 딱 열어봤는데 화장품 샘플이 이렇게 끝에 있고 가운데 뭐가 있는 거예요. 이게 뭐지? 열어봤어요. 본품이 온 거예요. 근데 거기 메시지에 뭐라고 써있냐면 이게 원래 70만 원짜리인데 할인 행사를 해서 뭐 반값을 해서 뭐 35만 원에 이거를 구매하게 해주겠다 뭐 이렇게 온 거예요. 근데 엄마 입장에서는 아니 본품을 시킨 적도 없는데 어떻게 하냐고 이런 거야. 전화를 했어요. 저는 이거 시키지도 않았는데 이게 왔네요 이런 거지. 저 이거 시킨 적이 없어요. 70만 원짜리 이거 안 시켰어요 이랬어. 아, 고객님, 그 저희가 샘플 보내드리면서 그 본품을 보내드렸는데요. 샘플을 한번 써보시고 괜찮으시면 본품을 이제 사용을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본품에 대한 이 화장품 비용을 지불을 하시면 되시는 거예요 이러는 거예요. 솔직히 70만 원짜리 화장품을 쓸 생각도 없었고 필요도 없고 자기는 그냥 샘플을 준다고 하니까 그냥 주소를 줬었는데 그게 그렇게 오니까 이제 엄마는 아니 저한테 저는 샘플 보내주신다 그래가지고 그냥 샘플 보내달라 그랬지 제가 언제 본품을 보내달라고 했냐고, 난 본품 보내달라고 했던 적 없으니까 도로 가져가세요 이런 거야. 샘플도 안 쓸 거고 본품도 안 쓸 거니까 도로 그냥 가져가세요. 저는 이거 몰라요. 뭐 70만 원짜리 제가 어떻게 써요. 이거 안 써요. 샘플도 안 쓰고 이거 하나도 안 쓸 테니까 다 가져가세요 이랬어요. 우리 엄마가 화가 나가지고 거기서 하는 말이 뭐냐면 그러면 우체국 가가지고 좀 붙여주면 안 되겠네요. 엄마 일이 있는데 아니 자기가 받았는데 이거를 우체국을 가가지고 붙여달라는 거야. 그래서 내가 그러니까 엄마가 아니 내가 무슨 시간이 남아도는 사람도 아니고 이거를 내가 보내달라고 하지도 않았는데 이거를 내가 왜 우체국에 직접 가가지고 이거를 내가 왜 보내야 되는 거냐고, 내가 달라고 하지도 않지 않았냐고, 내가 왜 지금 이걸 우체국까지 걸어서 찾아가가지고 그래서 그쪽에서 가져가셔야지, 이게 지금 뭐 하는 짓이냐고. 그래서 나 이거 샘플도 안 쓰고 본품도 안 쓸 테니까 당장 내일 당장 이거 가지러 오세요 이런 거죠. 내일은 못 가고요 이러니까 근데 나 너무 황당했어요. 그걸 보고 별 신기한 게 다 있다고요. 다 있더라고요.